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수요 성경 공부 모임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 분위기가 예년 같지는 않죠. 하지만 그래도 밤마다 이렇게 집 앞에 장식해 놓은 그 성탄 트리들의 그 불빛이 막 반짝이는 것을 보면서 위로가 많이 됩니다. 아무쪼록 올해 성탄절 여러분 각 가정 가정에 성탄의 그 축복의 불빛이 좀 환히 비치는 그러한 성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해 봅니다. 오늘은 사도신경 10번째 시간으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라고 하는 이 구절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요즘 그 크리스마스 시즌인데 예수님의 탄생한 그런 분위기에 예수님께서 죽으신 이 이야기를 이렇게 나눈다는 게 좀 맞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예수님께서 한 인간으로 이 땅에 태어나시고 그리고 또 죽으셨다고 하는 이 사실은요, 완전하게 그 예수님이 우리 인간의 삶 속에 들어왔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이렇게 확인하고 강조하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또 이것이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야만 했는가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이기도 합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나의 죄를 다 뒤집어 쓰고 번제물이 되어 죽는 어린 양처럼 그런 속죄물이 되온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십자가라는 것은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정말로 부끄럽고 미련한 것이요, 헬라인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얻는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또 장사되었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에 대해서 또 한번 언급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것은 예수님의 완전한 죽음을 상징함으로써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분명히 죽었음을 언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뭐 장사 지냈다는 말은 빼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고 해도 전혀 의미가 다른 손색이 없지만 못 박혀 죽으셨는데 또 죽으신 그 육신을 장사 치렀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은 완전하게 죽으셨다라고 하는 이 같은 사실을 이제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님의 장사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장례를 치른 이야기는 이미 요한복음 19장 38절서부터 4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 자기가 이제 쓰려고 자기를 위한 무덤인지 아니면 가족을 위한 무덤인지 아무튼 자기를 위해서 이제 마련해 놓은 그런 그 돌무덤, 아주 누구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그 돌무덤에다가 그 예수님의 시신을 장례 치렀다라고 하는 그 이제 말씀이 나오는데요. 한번 그림을 한번 좀 볼까요? 네, 이 그림을 한번 보시면 예수님께서 어머니가 이제 막 마리아가 울고 계시고, 그다음에 이제 제자 요한과 아리마대 요셉 그리고 니고데모라고 하는 이 유대인의 관원이죠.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회의원급 되는 그 이 두 사람이 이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해서 이제 장례를 치른 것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아주 상세히 기록되고 있어요. 원래 그들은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었는데 아무래도 유대 사람들이 두려워서 자기들이 제자임을 숨겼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니까 아무도 예수님의 시신을 어떻게 할 줄 모르고 있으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가 나서서 예수의 시신을 가져다가 이제 그렇게 장례를 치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이 그 장례 물품, 즉 몰약과 침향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몸을 잘 닦고 시신을 잘 닦고 이제 세마포를 칭칭 다 이렇게 감아서 새 돌무덤에 장례를 치렀다라고 하는 말씀이 상세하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장례를 잘 치렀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제 완전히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통 우리가 사람이 죽었다, 그 사람 죽었어, 아무아무개 죽었어 하면은 이 죽었다고 하는 이 말 자체는요, 사실 이제 모든 게 끝났다라고 하는 말과 똑같지 않습니까?
아무리 재산이 많고 아무리 무슨 건강하고 아무리 잘 나간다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아도 그 사람 죽었어 그러면 아, 그 사람 이제 끝났어 라는 말과 사실 똑같다는 겁니다. 또 죽으면 아무리 죄를 져도요 죽음으로 종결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죽는다는 것은 끝나는 겁니다. 다 모든 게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개념, 죽음의 개념은 그냥 절망이요. 다 끝나는 겁니다. 없어지는 겁니다. 죽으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됩니다. 즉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어떤 그런 보통 일반적인 죽음에 대한 생각으로 본다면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 이건 끝난 거예요. 다 너무너무 허망한 거예요. 정말로 미련한 겁니다. 어리석은 겁니다. 그런 거를 갖다가 예수님의 죽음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까지 치렀다는 것을 왜 그렇게 강조하고 있을까요? 왜 그렇게 언급하고 또 언급하고 있을까요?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 그 이유는 이제 계속 이어서 나오는데 한마디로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라고 하는 이 말씀, 이 부활하셨다는 이 말씀을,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죽었다는, 완전히 죽었다는 사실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굳이 무슨 죽음에 대하여 그렇게 언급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부활이 없으면 무슨 죽음 부끄러운 거죠, 사실은. 죽으면 다 끝난 거 아니겠어요? 죽음으로 다 끝난 건데, 허망하게 다 끝나버린 건데, 뭘 그렇게 강조합니까? 죽은 게 자랑스럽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죽으시고 장사 지냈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이것은 곧 부활에 대한 믿음의 고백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또한 이 말의 의미는요, 십자가의 죽음 없이는 부활 또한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죽음이 없는데 부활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십자가와 함께 죽는 것이 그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십자가의 죽음 없이는요, 부활의 신앙은 나에게는 아무것도 아니고 없는 거예요, 사실은. 내가 십자가와 함께 죽지 않으면 부활의 믿음, 부활의 소망을 어떻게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바로 십자가와 함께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게 죽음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사실 이단들이 초대교회 때부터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죽음에 대해서 많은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 말은 뭐냐면 부활에 대한 그 시비를 거는 거예요. 근데 제일 문제는 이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분이 어떻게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느냐. 그것도 처참하게 죽느냐. 아니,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전지전능한 분이요, 에? 무소부재하신 분이요, 뭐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고 하루가 천년 같고 언제나 현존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런 분인데, 그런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죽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런 이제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렸잖아요. 그때 그 밑에서 주위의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야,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아마 저 십자가에서 스스로 내려오게 될 것이야. 어? 봐라. 한번 봐라. 저 사람이 내려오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고 못 내려오면 저건 그냥 인간이야. 라고 하는 생각으로, 반신반의하는 생각으로 기다려봤죠. 혹시 내려오진 않을까. 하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볼 때 사람들의 생각은요, 인간이 되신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죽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인간이 되신 하나님은 어떻게 죽어요? 이 생각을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살아나지 못하니까, 십자가에서 못 내려오니까 저 사람은 하나님 아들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당시 제자들 역시도요, 예수님의 그런 죽음에 대해서 너무나 허탈하고 침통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 죽으면 끝난다고 하는 이 생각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니까 얼마나 허탈했겠어요. 얼마나 허망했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사실은 부활이 없으면은요, 부활이 아니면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죽으셔야만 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죽지 않으셨으면 예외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의 삶 속으로 예수님이 진정 들어오셨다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인생의 가장 궁극적이고 근본적인 문제가 죽음 아닙니까? 인간의 죽음. 인간이 사실 죄와 죽음의 문제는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잖아요. 가장 근본적인 자리에 예수님이 동참하지 않으셨으면 어떻게 우리의 인간의 삶의 문제를 직접 체험하시고 해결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제3자적인 입장에서는 그게 할 수가 없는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오셔서 또 우리와 같이 똑같이 죽음을 경험하셨다는 것은요, 우리 인생들과 불가분리한 관계를 그 맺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 죄와 죽음의 문제까지도 예수님이 다 떠맡을 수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죽음이 없었더라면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이야기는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허황된 얘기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진짜 죽었기 때문에 우리의 대속자가 되었고, 또 부활 사건이, 부활하신 것이 우리에게 복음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우리 신앙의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십자가가 중심이에요. 십자가가 있기 때문에 부활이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을 언급을 하겠지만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주와 함께 죽는, 십자가에서 죽는 그러한 사건이 없이는요, 결코 영원한 삶을 바라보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화면을 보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아멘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랬어요. 못 박혔다. 사실 못 박혔다라고 하는 것에만 끝나면 그건 끝나는 거예요. 누가 예수 믿겠어요? 근데 내가 십자가와 함께 못 박혔다라고 하는 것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자기 몸을 스스로 던지는 사람이 있잖아요. 죽음으로 끝을 내려고 하는. 참 어리석죠. 허탈하죠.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십자가와 함께 죽는 건요, 또 죽을 수 있는 거는요, 우리 모두의 죽음은 곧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함께 이 사는 기쁨과 축복을 누리기 위하여 우린 기꺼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의 복음이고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었다는 이 사실은 예수님에게만 일어났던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다는 이 말은요, 저와 여러분도 똑같이 우리가 물론 예수님처럼 그런 진짜로 십자가에서 진짜로 죽는 그런 경험을 없어요. 예수님께서 내 대신 했으니까, 내 대신 그런 다 그 경험을 했으니까 우리는 그냥 주와 함께 십자가에 나의 모든 과거에 내가 죽었음을 믿고 고백하는 거예요. 물론 과거로부터의 어떤 그런 죽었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계속 끊임없이 되살아나려고 하는 그런 그게 있죠. 하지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겁니다. 이것이 나의 신앙이고 고백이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살아납니다. 살아난 삶을 삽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 이게 우리 신앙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의 죽음, 십자가와 함께 죽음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삶의 영원한, 영원한 삶의 시작임을 믿고 이 복된 믿음의 삶 잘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복된 성탄절 잘 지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